자, 길니아스 전투지입니다. 여기 고술 갈까요? 정술 갈까요? 고술 갈까? 정술 갈까? 요것도 정하고, 아, 그 다음에 확실히 흑마를 할까? 여러분들? 그냥 흑마 할 때, 흑마 하면은 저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? 플레이하는 게. 근데 여러분들이 아, 졸려요. 흑마 계속 하실 건가요? 자꾸 그래가지고 알았어요 하면서 나도 의기소침해가지고 흑마를 못하고 있는데, 이제 딜이나 뭐 여러 가지 생존 뭐 이런 거 생각해보면은 흑마가 키워야 돼. 흑마. 어때요, 여러분들 생각은? 간호사제. 간호사제님이 길드에 가입하셨는데? 안녕하세요. 누구지?
아, 내가 볼 때 푸드님은 아마도
예, 아마도.
일주일을 못 갈 듯.
나도 그 생각은 좀 해요. 한 분 길드 가입했어. 누구시지? 정술할 걸. 아, 나 고술이에요? 에이, 고술이에요. 나 꼬슬꼬슬. 아, 특성 세계 분리 말고 다른 거 찍을 걸. 근데 요것도 세계 분리도 밀쳐내고 스킬 끊는 능력이 있어갖고 괜찮긴 한데. 자, 저 뒤로 돌아갑니다. 뒤로 돌아갑니다. 어디 보지? 뒤에는 누가 있니? 단성사. 너 신기니? 신기세요? 신기다. 면역 무적 썼죠? 양꾼 삭제! 아, 양꾼 무적. 신기. 헤드도 있구나. 버프 보니까. 기절 풀고 정화. 빛의 성광. 못 끊었어.
헤드, 알, 고읍, 영혼흡수. 아유! 하지만 윤회! 벌떡 일어서! 안되겠다. 그냥 힐로 때려야겠다. 근데, 아유! 죽었네. 못 밀었네. 힘싸움이 많이 빡신 것 같다. 처음에 신기를 호로록 못 녹인 게 너무 아쉽다. 중앙은 밀렸네요. 우리가 딜이 좀 딸리나? 그렇게 많이 딸리는 것 같지는 않은데. 치유량이 많이 밀리는구나. 치유량이 2배가량 차이 나네요. 신성사제가 신기보다 힐이 낮고. 우리 광산은 괜찮을래나? 법사. 흑마. 빨리 잡아보죠. 기절. 로드. 아우, 이렇게 안 보여. 어디 갔어, 전사? 헤드가 또 있나? 뭐야, 얘네 헤드가 몇 명이야? 오케이, 하나 잡았고. 법사.
주술사. 흑마. 얘네 힐러 어디지? 힐러 분명히 일어났는데. 여기 있다. 오케이. 신기.
무적,
아, 신기 보죠. 어! 아, 뒤에 조드. 아! <laughs> 돌렸다. 등대 돌렸어. 점수 차이는 200. 아, 이길 수 있을까? 근딜을 잘한다고요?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원딜이 짱이야. 아, 나 부활했구나. 아, 맞다. 나 여기서 뭐하고 있냐? <laughs> 광상 굳혔어요. 여기 수비 혼자죠. 등으로 가자. 등기. 불안하다. 제발 버텨라. 버텨, 버텨. 자, 200점 차이. 많다, 얼마 많아. 아, 이럴 때 수력 테러 해줘야 되는데. 여긴 최대한 버티고.
신망,
아, 토템만.
공포,
아! 수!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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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
수 빨리 달려야 되는데. 근데 제가 아까 등대로 달린 타이밍에 그때 수력으로 달렸으면 더 좋았어요. 근데 나 혼자여갖고 우리가 유지력이 되게 약하다, 그쵸? 등대 먹고 얼마 못 버티고 바로 또 뺏기네. 수 지원 다음. 그래도 밀어야지. 지원 다 왔다고 안 밀 거야? 밀어야지. 저쪽에 힐러가 3명이에요. 요즘 얼라이언스 3일 조합을 되게 많이 만나. 무서워요. 등대는 어떻지? 전사 한 명 가는데 나도 한번 가볼까? 니트로 쿨 타임. 이거 토템이죠? 수비 혼자인 것 같은데. 법사. 법사하고 주술사인데. 자, 저는 법사.
어뢰, 살며,
어뢰. 잡았고.
얼방,
얼방.
얼방 끝,
얼방 끝. 오케이. 헤드인가? 뒤에 신기. 헤드. 아! 아, 여기는 밀렸다. 어쩔 수 없어. 그냥 힘적으로 힘싸움이 아예 안 되네요. 노는 수밖에 없어. 어디 보자. 여기서
거센 강타,
거센강타.
야, 무장해제 되게 길다. 오케이.
마나가 더 필요합니다.
아, 이제 물빵 먹고.
고무,
흑마.
공포,
공포. 선 걸렸죠? 아, 신기 왔다. 에이! 에이!
참외,
아, 형님! <laughs> 아, 그래도 참에 걸려갖고, 모든 디버프가 다 사라졌는데, 봐줘, 형. 한번 봐줘. 안 그렇게. 오, 살았다.
마나가 부족합니다.
일로와.
너무 떨어져 있습니다.
너 못된 녀석.
신망, 돌진, 참외, 악몽.
신망. 형, 안 그럴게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안 그럴게. 잠깐만. 아, <laughs> 온라인 스승. 안 그런다니까, 정말. 에이. 아쉽다. 그래도 호드분들도 요번엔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얼라분들이 되게 잘했어. 아쉬워!